우리 겐지 혼자 왕따네.
<laughs> 왜요?
혼자, 혼자 눈이 왼쪽 계시는데.
아, 그래. 어, 보여?
솔저 있다.
솔저 있다.
메르시 또 있다, 메르시 또 있다.
메르시 또 있네.
일단 화물부터
솜브라 있다. 아니, 솜브라 아니구나.
얘네도 겐지 있어. 겐지 솔저 얘네.
오케이.
오케이. 좀만 기다려봐요.
왼쪽에 윈스턴 있다, 왼쪽에.
겐지 왼쪽 반사.
한번 뛸게요, 위로. 아, 안 뛰어도 되겠다, 안 뛰어도 되겠다. 솔저 뛸게, 솔저 또 뛰었어요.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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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겐지 컷.
나이스.
아, 뒤에 윈스턴. 아이고 까비.
디바, 디바 보는 중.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윈스턴 필.
디바 개피.
바뀌었어, 디바 깼어요. 메르시 쪽 뛰었어.
아니.
나 메르시 쪽 뛰었어.
지금 하나 없어요. 지금 하나 없어요.
오케이. 윈스턴 잡아야 되겠는데?
윈스턴 개피, 뒤에 윈스턴 개피.
뒤에 윈스턴 개피. 아, 개피 저거 도망간다.
윈스턴 개피야. 아, 저걸, 씨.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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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나 하나 쪽 바로 뛸게.
우리 디바 피 팩
아, 나
얘 네 명 있다, 네 명.
먹어야 팩.
힐 받아, 나 힐 받아야 돼, 나 힐 받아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겐지 필, 겐지 필이야, 겐지 필. 까비, 나 죽었어.
안 죽지롱. 윈스턴 중피 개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이거 빼야 돼. 빼야 돼.
불을 빠져버리면 힐이 안 되는.
겐지 컷.
나이스.
디바일 한 번만.
죽어있어요. 계속 죽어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Regroup 한 명 아직 안 왔어, 루시오.
가자, 다 왔어요.
가자, 가자.
이거 아예 오른쪽으로 해서 같이 뛸까?
오케이, 오케이. 왜, 오른쪽 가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래쪽 뛸게요.
오른쪽.
어.
수타 빠지고. 아래쪽 뛰었어요.
이거 윈스턴 뽕 줄게요.
오케이, 아나 컷. 나이스. 솔저 볼게요, 솔저. 솔저 컷.
솔저?
솔저 컷.
이거 맥크리 힐 됐으면 싸워요.
뒤에 디바, 뒤에 디바.
겐지, 겐지, 겐지 피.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컷, 겐지 컷.
나이스.
디바 반, 디바 반.
나이스.
디바 필.
하나 살았어요.
아, 디바 컷.
겐지 보는 중, 화물 겐지.
솔저 다 먹었어.
겐지 필이야. 아, 저 메시.
아, 미안, 미안.
이거 빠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나 빨리
빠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다음 가 다음 판.
한다고 나 지금 용업 쓰려고 그랬는데?
지금 뭐 해줄 게 없는데요. 호응도 안 되고 다 치명 상황.
알았어, 알았어. 나는 지금 계속 힐러 쪽 보고 있어.
이거 지금 상대 메르시 부활 빠졌거든요.
어.
바로 가야 돼, 바로.
나 힐 한 번만 줘. 아, 겐지 한 번만.
목표도 빠졌어.
솔저 궁도 빠졌어.
어, 겐지 궁도 빠졌어. 겐지 궁 빠졌어. 일단 일 좀.
가자, 이제.
솔저 뛸게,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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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저.
겐지 왼쪽 돌아요. 겐지 왼쪽 돌아요.
솔저 폭탄 빠졌어요.
메르시 먼저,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디바가 저 물어요. 메르시 컷.
오케이, 메르시 필.
컷.
나이스.
디바 반, 디바 반피 아래.
야, 야,
디바 컷, 디바 컷.
송하나, 송하나. 겐지 케어 돼.
아나 먼저, 아나. 화물 아나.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컷.
겐,
메르시,
아나, 아나 필, 아나
나이스.
야, 솔저 개피, 솔저 개피, 솔저 개피.
필.
야, 나 겐지 한 번만.
앞에 아나 필.
아나 컷.
하나 필이래.
컷. 솔저 볼게요, 솔저.
솔저, 솔저.
솔저 잡자, 솔저.
아이고.
컷, 솔저 컷.
윈스턴 지어놨어요.
디바 컷이었어.
윈스턴 볼게요.
밑에 잔다.
까비.
송하나, 송하나.
다 잡으면 될 것 같아.
윈스턴, 윈스턴 뒤에 화물, 화물.
화물 윈스턴, 화물 윈스턴.
송 하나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이번에. 걔 무시하고 송 하나
송하나?
이거 윈선 한 번 더 재워볼게요.
잡았냐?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이거 빨리 잡아야 돼, 그냥. 가.
재웠어요.
겐지 필.
저
아, 씨.
개피야, 개피.
윈선 컷.
겐지 잡아라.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컷.
나이스.
여기 솔저, 솔저 앞에 솔저, 솔저 필.
야, 윈터 개피, 윈터 개피.
오케이. 메르시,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메르시 잡자, 메르시 잡자.
메르시 보죠, 메르시. 메르시 컷.
윈선 뒤에 재워놨어요. 윈선 뒤에 재워놨어요.
나이스.
윈터 필, 윈터 필, 윈터 컷.
컷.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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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나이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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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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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겐지 온다, 겐지 온다.
겐지만 잡으면 돼.
겐지 필.
겐지 필이야, 겐지 필. 나이스.
나 없어.
호호.
최종 점수 일 대 영.
뭔 말이야? 세주 정글 왜 풀이 떴냐고 뭔 말이냐?
최고의 플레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캔슬 안 해.
좌클 존나 누르고 보소.
<laughs>